22번째, 간증. 나의 사건이 해결되었습니다. 2부. 용서. 이 간증은 21번째 간증 나의 사건이 해결되었습니다에 이어지는 간증입니다. 2022년 9월 저는 결국 보증금을 다 받고 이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저는 심각한 정신적인 괴롭힘을 당해서 집주인만 생각하면 트라우마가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살겠다고 나가라 했으면서 막상 이사갈 집계약을 하니 내줄 돈이 없다면서 못 주겠다고 포악하게 날뛰던 상황이 저를 너무 극한으로 몰아붙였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과 부딪힐 생각이 전혀 없었음에도 상대가 저를 너무 만만하게 보고 제멋대로 하니 그 관계에 얽혀있던 저로서는 그 사람의 상황을 악화시키는 쪽으로 이끌 때 어쩔 수 없이 그대로 끌려갔습니다. 그즈음 전세금 보증사고에 대한 뉴스가 연일 이어지고 집주인이 돈을 마련하는 일이 너무 불확실해져 계약일부터 이사일까지 한 달은 나의 확고한 믿음에도 불구하고 하루하루 피가 마르는 것 같았습니다. 왜냐하면 집주인은 아침 저녁으로 문자를 여러 건씩 보내왔고 어느 날 아침엔 줄 것처럼 하다 저녁 때는 못 주겠다는 내용의 문자를 보내와 시시때때로 저의 마음의 평안을 깨뜨리고 불확실성으로 저를 흔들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집주인을 미워하지 말자고 생각했습니다. 비록 이 사람이 나를 속였지만 내가 이 사람을 미워하면 그것이 또 죄가 되는 거니까 그 사람을 미워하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어느새 마음속 깊은 곳에서 얼마나 이 사람이 악한 사람인가 묵상을 하곤 했습니다. 제가 인정을 안 했을 뿐 사실 미운 마음이 가득했을 수 있습니다. 그때 저는 걱정하지 않으려고 담대하려고 안간힘을 썼지만 보이는 상황은 반대로 흘러갔습니다. 임대인은 실거주 이유로 저를 쫓아낸 뒤 전세금을 빌미로 이사 전날까지 폭언을 하며 마음고생을 엄청 시켰고 그리고 나서 저를 얼마나 만만하게 봤는지 제가 이사 가자마자 새로운 임차인과 대놓고 임대차 계약을 했습니다. 저는 정말 생각할수록 이 사람이 뻔뻔하다 싶었지만 어차피 이사했고 나는 그 사람을 미워하면 안 되니까 임대인이 나에게 거짓말하고 속이고 괴롭힌 것들을 그냥 용서하기로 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다른 사람들처럼 소송하고 싶었고 그러면 당연히 이기겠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고 생각했기에 소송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사 후에도 집주인은 임차권 등기 말소를 핑계로 계속 연락해왔습니다. 임차권 신청 비용과 말소 비용은 다 임대인이 내야 할 비용이고 제 의무사항이 아니며 임대인 본인이 신청할 수 있음에도 그 사람은 막무가내로 제가 부담하라고 폭언을 해서 저는 이사 가자마자 그 사람의 번호를 차단했습니다. 그러나 집주인은 전화번호를 바꿔가며 계속 무례하게 연락을 해왔습니다.
얼마 후 임대인은 직접 법원에 말소 신청을 했고 결정문이 2023년 1월 5일 당사자인 저에게도 발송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1월 6일 오후 어떤 남자에게서 수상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내용인 즉슨 충북 단양의 한 고속터미널 화장실에 제 전화번호와 함께 남자 구함 엔조이라는 메시지가 적혀 있어 호기심에 전화를 한번 해봤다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엔 너무 무서웠고 그 다음엔 불쾌하고 너무 화가 나면서 불안감이 저를 감쌌습니다. 분명 집주인의 소행으로 파악이 되어 전날 받은 법원 결정문을 자세히 보니 아니나 다를까 임대인의 주소가 충북 단양으로 나와 있었습니다. 그새 또 이사를 가서 주소지가 변경이 되었던 것입니다. 충북에는 이 임대인 말고 내가 아는 사람이 없는데 분명 이 임대인이 결정문을 받은 날 원한을 가지고 악한 마음으로 그 지역 공중 화장실에 제 번호를 뿌렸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시 한번 이 사람이 얼마나 악한 사람인가 생각을 하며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 할지 물었습니다. 이 사람을 용서하는 것이 너무나 힘들었고 분명 용서하는 것이 맞긴 한데 내 마음으로는 용서가 힘드니 하나님께서 힘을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이후로도 낯선 남자들에게서 전화가 여러 번 왔는데 전화를 받을 때마다 두려움으로 마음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마지막 분에게 죄송하지만 번호를 지워달라고 요청을 드렸고 그날은 더 이상 전화가 오지 않았습니다. 이틀 뒤 주일날이었는데 또 그런 류의 남자를 찾고 있냐면서 희롱성 전화가 와서 저의 평안이 깨져버렸습니다. 이 사람이 내 번호를 계속 뿌리고 있다면 이것은 범죄에 해당하는 거니까 이것은 용서하고 참는 게 아니라 경찰서에 가서 수사 의뢰를 해야 하는 게 아닌지 마음이 혼란스러웠습니다. 아무튼 남자분에게 다시 한번 번호를 지워달라고 요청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틀 뒤에도 또 전화가 왔고 드디어 저는 이것은 용서의 범위를 넘어섰다 판단해서 더 늦기 전에 수사 의뢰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또 내가 이렇게 괴롭고 불안한 마음으로 지내는 것을 하나님께서도 원치 않으실 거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런 나쁜 짓을 하는 사람을 붙잡아서 다시 못하게 하는 게 올바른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더 늦어지기 전에 경찰서에 가서 신고하는 쪽으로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날 곧장 가려고 했는데 그날 이상하게 일이 많이 생겨 경찰서를 방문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 저녁 빠른 사건 접수를 위해 고소장 초안을 작성해보기로 했는데 쓰면서 분노가 일었습니다. 남자들이 보내온 사진들을 캡처하여 증거로 첨부하고 충북 단양으로 주소지를 바꾼 임대인을 특정하기 위해 법원 결정문까지 첨부했습니다. 마음속으로 내일 일어나자마자 이걸 들고 경찰서로 달려가 접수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저는 신속한 수사를 원했기에 늘 하던 성경 묵상도 식사도 뒤로 미루고 제일 먼저 경찰서에 가야겠다는 조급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경찰서로 가기 전 하나님께서 수사관과 함께 하셔서 수사가 잘 이루어지고 이제 제가 불안에 떨지 않고 이사온 집에서 맘 놓고 잘 지낼 수 있도록, 그리하여 이 번역사에게만 온전히 전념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 사건을 맡아달라고 간구했습니다. 집을 나섰는데 어찌나 서둘렀는지 어젯밤 작성해둔 고소장을 두고 나와 다시 집에 들어갔다 나왔고 또 한참 걷다 보니 신분증을 가지고 가야 되는 건 아닐까 생각이 들어 두 번이나 집에 다시 돌아갔습니다. 이때 이미 눈치를 챘어야 했는데 제 마음은 너무나 조급해 있었습니다. 집에 가서 다시 신분증을 챙겨들고 경찰서로 갔는데 요즘은 경찰서에서 수사관과 상담을 거친 뒤 사건 접수를 하고 있었습니다. 상담 리스트에 제 이름을 적고 앞사람이 나오길 기다렸는데 점심시간이 될 때까지 한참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제 차례가 와서 상담을 했는데 수사관이 건성으로 들었고 충북 단양에 가서 접수하라는 식으로 얘기했습니다. 사건을 이관해 달라고 하니 이관하면 일주일이 넘어 CCTV 자료가 없을 수도 있다며 사건 접수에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제가 지난주부터 같은 사건이 계속 일어나서 어쩔 수 없이 더 이상의 피해를 막아보고자 온 것이라고 재차 설득을 하니 수사관은 이게 무슨 죄에 해당하는지 죄명을 특정하지 못하겠다며 임대인과의 분쟁이니 경제팀으로 넘겼습니다. 경제팀에 가서 오랜 시간 상담을 했고 거기서도 죄명을 모르겠다며 여성과로 넘겨서 여성과 수사관과도 아주 오래 상담을 했습니다. 그 후 아주 오랜 시간 여성과와 경제과에서 서로 관할이 아니다, 이 사건의 죄명을 특정하지 못하겠다 하여 결국 변호사와 상담을 하고 접수하는 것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그런데 그때가 이미 4시가 넘어 상주 변호사가 퇴근하였으니 내일 다시 오라고 해서 저는 아무런 소득 없이 그냥 경찰서를 나오게 되었습니다. 아침부터 아무것도 못 먹고 급한 마음에 제일 먼저 경찰서를 왔지만 결국 이렇게 되어버려 너무 허무한 마음이 들었으나 내일 다시 와야겠다고 마음 먹고 집으로 갔습니다. 힘없이 집에 도착했는데 와이파이가 연결되자 알림이 쏟아졌습니다. 아침에 급하게 나오느라 확인하지 못한 알림들이었는데 그중엔 성경 앱에서 온 말씀 문자도 있었습니다. 마침 그날의 말씀이 마태복음 말씀이었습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마태복음 5장 43절 44절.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게 용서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젯밤 고소를 서둘러야 한다는 생각에 온통 휩싸여 아침에 이 문자를 주셨는데도 읽지 못하고 서둘러 집을 나왔던 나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물건을 가지러 집에 두 번이나 들어왔는데도 눈치를 채지 못했습니다. 고소는 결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었는데도 엉뚱하게도 이 걸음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라 생각했던 제 자신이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마음속에 7번씩 70번이라도 용서해야 한다는 예수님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나는 임대인을 미워하지 않는다고 생각했는데 나는 진짜 미워하지 않았을까? 미워하지 않았다 치더라도 나는 그 사람을 용서했을까? 처음에는 용서했지만 점점 이래도 이래도 하면서 상황을 극단적으로 모는 통에 나도 같이 휘말려 법적 대응으로 강경하게 나갔고 그러다가 시험에 빠져 말씀을 내 식대로 해석하는 과오를 저질렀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악을 악으로 갚으시는 분이 아님에도 제 좁은 소견에 이것은 엄연히 범죄니까 수사로 풀어야겠다는 잘못된 판단을 한 것입니다. 회개하고 있는 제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다시 로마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로마서 12장 19절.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르실까요? 그 사람의 최후를 나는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처리하실 것에 저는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설사 하나님이 그 사람을 택하셔서 구원하시고 사랑을 부어주신다 해도 저는 뭐라 할 수 없습니다. 나는 요나와 같은 사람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나는 임대인을 위해 더 많이 기도하지 못했음을 하나님께 고백했습니다. 이렇게 되고 보니 차라리 접수가 안 된 것이 얼마나 다행이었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막으시는 사인을 여러 번 주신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수사관은 차라리 전화번호를 바꾸라며 고소를 만류하라고 하셨는데 저는 그냥 경찰관이 야속하다는 생각만 한 것 같습니다. 나는 고소를 원했으나 하나님은 막으셨고 그날 이후 다시 남자들에게서 전화가 오지 않았습니다. 아, 이것이 시험이었다면 나는 또 통과되지 못했구나. 저는 그 사람이 무슨 짓을 해도 하나님의 뜻은 용서하는 것임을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항상 번역하면서 TB 조슈아 목사님께서 힘주어 강조하시던 것인데 왜 용서에 대해 그렇게 힘들어했던 걸까요? 저는 나에게 악한 짓을 한 사람을 용서했어야 했는데, 나는 그 사람을 위해 기도했어야 했는데, 나는 부족했고 잘 통과했다고 생각했는데 마지막 순간에 결국 시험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으로 깨닫게 해주시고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한편으론 기뻤습니다. 이번 일을 통해 저는 제가 가야 할 길이 앞으로도 너무 멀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 더 이상 이사 다니지 않고 오래 사는 것을 기도했었지만 결국 이사를 가게 되었고 모든 과정이 순탄하길 원했지만 고난이 내 숙명인 것처럼 이번에도 모든 길이 순탄치 않았고 길목마다 내 믿음을 연단하는 사건들이 벌어졌습니다.
TB 조슈아 목사님은 우리에게 닥치는 고난을 친구로 여기라 하셨기에 저는 다가오는 시험들을 잘 통과하여 더 높은 단계로 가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알면서도 매일의 영적 전쟁에서 쓰러져 있는 제 자신을 봅니다. 계속 깨어 있어도 한순간 방심하면 이렇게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 간증은 제겐 너무 부끄러운 간증이지만 제가 잘못하고 있을 때 주님께서 제가 하려는 것을 막으시고 순간순간마다 말씀을 주신 일에 대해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어 이 간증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었습니다. 매 순간 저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시려고 개입하시는 그분을 느꼈기에 이 부끄럽고 부족한 간증을 하려는 용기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시고 매일의 승리를 얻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구드립니다.